있네, 있네.
아, 확인. 누웠어요.
내려갔어요.
누운 거 아니야?
날 쏘고 가라.
여기 가만히 있는데? <laughs>
랄님?
아, 병원 가는 거 아니었어요? 병원 얘기하길래.
아니, 병원 가실래요 했는데 말이 없어서 그냥 흘러가는 줄 알았죠.
아, 음, 저, 저, 저 여기 병, 여기 갈게, 성당.
네.
개꿀잼 몰칸가? 합류할게요.
가운데 집이라는 게 빨간 핑이에요, 지금?
빨간 핑 쪽에 있어요, 이제.
잠깐만, 그럼 이 각도에서 나올 것 같은데?
라엘님 썼어요, 누가?
아니요, 아니요, 각도가 나올 것 같다고.
음,
보이는 각도가
나이스.
안 나오네.
뚝배기를 내놔라.
하나 기절. 바로 앞에 있어요. 레밀님 바로 나오면.
네.
아, 나 단발광 진짜 개 태물됐다 진짜로.
어, 삼뚝이네요, 예.
이걸 에임을 못 따라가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탄티인가봐 이거.
여기 흥국 있어요.
아, 저 오늘 오랜만에 엠십육 좀 쓸래요.
네.
엠십육 다시 연습 좀 해야겠다. 아, 권총 때문에 연습 연습하면서 엠십육 아예 버렸더니 완전 개 쓰레기 됐어 그냥.
<laughs>
손절해야겠다. 아, 프로게이머 손 싸게 못 사나요 님들? <laughs> 보이시나? 아, 저기 있다. 핑 찍어줄게요. 노란 핑 넘어갔어요.
네.
팀원 최저kill로 top ten 들라고요? 이게 뭔 소리야? 팀원보다? 다 잡았어요.
개꿀.
한 팀 남았어요, 이제.
얘네들이 잡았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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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옆에 스카.
사백. 우와!
깜짝이야.
아니네. 있네, 있네.
아, 확인. 누웠어요.
내려갔어요.
누운 거 아니야?
아니요, 저기 구멍에 들어.
아, 오케이, 확인. 여기 가만히 있는데?
뭐야, 날 쏘고 가라 이런 느낌처럼 날 쏘고 가라.
자포자기 아니.
<laughs>
자포자기 아님 자포자기.
가만.
그러니까.
네, 삼십 쪽.
삼집? 어, 잠깐만. 야야야 죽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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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행이다. 어, 시칼 뻔했다. 버그 걸릴 뻔. 삼집이면 여기 얘기하는 건가 지금? 핑? 노란 핑?
네.
오케이, 확인.
거기 가기 전에 보면은 차 하나 섰거든요.
기절. 하나 더 기절. 왼쪽에 이백팔십오 방향 수풀에 있어요. 다 다운. 아, 뭐야, 내가 잡으면 안 되는데? 에스알이 아무것도 없는 게 좀 아쉬울 따름이긴 하네. 어, 뭐야. 야, 뒤에서 박는 건데 이거?
집 옥상, 집 옥상.
뒤에 집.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뭐야?
아이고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저기요. 저기요, 버기씨?
망했는데 이거?
뭐냐.
제 막 십 세인데?
카라나님 차 타고
제 막 십 세야.
카라니, 아니 카라니 차 타고 일단 레미부 살려야 돼요.
돌아.
기절.
아, 일단, 오케이 가요. 빨리 가. 내가 최대한 안, 나 안 죽어볼게.
네.
아, 비가,
쏘지마 이 개이새끼야. 어, 우리 사람 팀 지나간다 하네. 쏘고 있어. 예의 없게 임마. 머리를 좋아해라. 그거 <clears throat> 일단 님들 그 차 타시고 일단 유에이치 타시고 여기 여기 앞에 그 트럭 큰 거 알죠? 페, 페트럭
네.
거기로 박아봐요.
와요, 와. 아, 막시대 탐나는데.
천, 천천히 할 테니까 붙어볼래요?
뛰는 소리가 들리지?
예, 쟤들 뛰- 뛰어다니.
이 층에 둘 다 이 층. 폭 있으면 한번 까봐요. 왼쪽에 하나 있고 중간에 하나 있어요.
폭이 없어요, 저는 지금.
삼 층 하나 올라가요. 나이스.
아, 죽었다.
이 층. 잠깐만. 카니 지금 올라가봐요. 지금 올라가봐요.
네.
그 계단 바로 뒤에.
예.
레밀 왼쪽에.
킬.
나이스.
Come here, come here.
<clears throat> 아, 오더 너무 멋있었고요.
Coming, coming.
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잠깐만. <clears throat>
뒤네, 뒤.
아, 나 구상 없네.
아, 더 바위 뒤, 바위 뒤.
네, 바이디 저 살려주세요. 저 구상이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붙어봐요, 레밀님.
잠시만요.
아, 예, 거기가 그 각도가 나 좀 좋겠다.
라일님, 여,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제 그거 드릴게요. 구상 하나 하고
음, 구상이 없어 나.
붕대하고.
네.
오탄이 너무 많은데.
커버 좀 해주세요, 저.
네.
뭐야, 잡았다.
Nice.
차 온다.
차 조심.
나이스. <clears throat> 아, 어.
Nice, nice.
아, 불수면 가려져서 잘 먹었다.
<clears throat>
팔 배율 있네요, 여기.
어, 어그 잘 박았다 내가. 아유, 아이스크림 녹던 녹았나 아주 그냥.
어,
와요, 가야 돼요 저희.
네.
으, 일단 이 불나는 차.
아, 너무 아파.
와, 잠만!
님? 오늘 왜 그래?
진짜, 씨.
님 왜 그래?
아, 이렇게 자꾸 죽으면은 뭐야, 편집점 만들어주는 거야 뭐야?
개꿀잼 편집점.
거기한테 원한 짓인 듯. 와, 여기 아무도 없네. 나 같으면 여기 무조건 있는데. 내가 오더했으면 여기 무조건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여기가 진짜 움푹 파여갖고 여기가 진짜 좋거든요. 아무도 없네 여기가. 자기장 보고 들어갑시다 저희.
어,
아이고, 이거 여기다가 연구소에 박아갖고 사이드 돌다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건 말고 내가 봤을 때 답이 없어 보여.
연구소요?
이럴 거면 더블 배럴 들고 왔지. 카구팔 안 썼지.
네?
그런.
뭐지? 일단 저희는 빨리 들어가야 돼요.
뭐야, 이렇게 천천히 무혈 입성한다고? 말도 안 돼. 이, 이, 이 자기장 구도에서? 연막 있어요, 얘?
카고팔이네요.
연막 제가 챙길게요.
아, 이쪽도 들이박아놨네. 차 군데군데 지금 들이박아놨어요, 얘네.
네.
카라는 그거 넘어가지 마요. 거기 차 들이박아놨어.
쟤 갑바 없었나요, 근데?
갑바는 못 봤는데? 아까 터트린 것 같은데? 일 렙 갑바였어요, 아까. 맞출 때 보니까.
아, 앞에 있다.
앞에 어디요?
저 차고 쪽에서 지나가요, 지금.
요, 요 앞에 여기 지금 열로 지나갔어요.
일단 당분간 버러워. 에미사다.
갔다가.
쟤 오토바이도 있네.
뒤쪽에 있네요.
이건 뭐.
아, 잠깐만. 아, 뚝배기 한 방에 나왔다. 쟤도, 쟤도 카고팔이에요.
한 대.
아, 배율이 없어.
한 대.
아, 아까 급히 오느라. 저 쐈어요, 얘네.
이쪽에 있다면 붙어요. 이쪽은 저희가 보고 있으니까 웬만한 각 안 나올. 쟤들 반대로 나갈 수 있는 입구가 없을. 아,
돈다. 이쪽으로 돈다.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네. 그럼 저희 한 칸 더 뒤로 빠지죠 일단.
예, 들어가요, 들어가.
레이더 한번 확인할게요. 아, 레이더 근처에 하나 있네. 아, 저기 있네.
컨테이너.
아, 앞에 애답인데 저거.
아, 기절. 기절했어요. 기절시켰어요. 얘네 들어와야 돼요. 이거 클리어하고 가야 되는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조심하세요.
저쪽 봐주, 저 좀 봐주세요. 저 좀 봐주세요. 한 명, 한 분 저 좀.
네.
지나갑니다.
내 앞에 움프.
비행기로 올라가 버렸다.
한 명 킬.
랄님 오른쪽 저기 있어요 한 명.
비행기요?
네, 비행기.
비행기 계속 봤어요. 아까 쐈는데 샷발에 딸려서 못 잡았어.
아씨, 왼쪽에 있어요 왼쪽.
확인. 삼뚝한테 맞춘 것 같은데 방금.
아, 씨. 이쪽에 사람. 한 명, 한 명 닦고, 두, 한 명 기절이고, 한 명은 그거예요.
어디 어디.
저거, 저거, 저거. 나이스.
나이스.
바로 킬. 다 킬, 다 킬.
으아, 들어가야 돼.
저, 저 산에.
저 산 지금 신경 쓸 그게 없어요. 일단 들어가요.
오른쪽 사이드 일단 시야 가려놓긴 했는데.
저희는 일단 저 비행기 놈부터 비행기 처리했어요.
예. 아니야, 저 안 죽였어요.
아까 산에 있던 애가 비행기 쏘던 애.
아, 오다 죽었다.
저 보인다. 저 보인다, 보인다. 비행, 언덕에 보인다, 언덕에.
예.
이쪽이에요. 흰색.
기절.
나이스. 바로 진입해서 죽이는 게 나을 텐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폭 하나 까볼게요 레밀님.
네.
아, 안, 안 걸렸다. 폭 제대로 갔다.
어!
에헤이.
왜 안 죽어?
둘, 둘, 둘.
어, 뭐야?
우와. 뭐지? 다 박았는데 안 죽어. 오른쪽에 하나 아래.
하나 남았. 나이스.
Nice! 후! Yes! 우후! 십 킬 치킨! 예! 아! 오랜만에 엠십육으로 제대로 닦았다. 아, 삼, 이십 명인가 삼십, 이십 명부터 뚝배기 없었나? 후!